다 은혜 받으셨죠? 예. 표정도 좋으시고 또 아멘 소리도 컸습니다. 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에디슨이 죽었을 때에 그의 서랍에서 이런 글이 나왔다고 그럽니다. 캄캄한 곳에 떨어졌을 때는 요나를 생각하여라. 요나가 캄캄한 고기 뱃속에 들어갔지만 다 살아났습니다. 아무 이상 없이 살아났던 것처럼 어려움이 많은 세상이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하게 해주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저도 이제 말을 할 때 첫째는 힘들다 하는 말을 안 하려고 노력합니다. 힘들다. 부모가 힘들다 그러면 자녀들이 너무 힘들어요. 또 목사가 힘들다 그러면 교인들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힘들다 하는 말은 죽을 때까지 안 한다. 두 번째는 바쁘다 이 얘기 안 한다. 예? 바쁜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바쁘다 소리 안 하고, 세 번째는 죽겠다 이 소리, 세 가지는 하지 말아야 되겠다 늘 생각하면서 이제 말 조심을 하고 있습니다. 고난이 많은 세상이지만 또 반드시 길이 있습니다. 고난은 있지만 길이 없다 그러면 그 사람은 희망이 없는 겁니다. 그러나 반드시 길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어떤 고난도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버리지 말고 끝까지 달려가는 우리 번동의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교회에 미운 사람 있습니까? 미운 사람 뭐 있을 수는 있을 겁니다. 그러나 자녀를 미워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냥 방법과 감정의 이 처리가 좀 달라서 그렇지 부모는 자녀들을 늘 이제 사랑을 합니다. 오늘 말씀 보게 되면은 이 다윗이 인생 말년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긴 이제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뭐 그냥 다윗의 얘기고 솔로몬의 얘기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나와 나의 자녀들에게 주신 말씀이다. 그래서 역지사지, 역지사지. 예? 다윗의 입장에서도 생각하고 솔로몬의 입장에서도 생각하고, 자녀들은 아버지 다윗의 입장에서, 또 어른들은 아들 솔로몬의 입장에서 함께 생각할 때 우리 모두에게 큰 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이 가는 길 첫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대장부가 되라. 대장부가 되라.
1절 2절을 통독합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아멘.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 이야기를 했을 때 다윗의 나이는 한 70세 정도입니다. 다윗 시대의 70세는 아주 장수하는 거예요. 그래서 역대상 29장 28절에 보면은 다윗이 나이 많아 늙음에 그가 부하고 존귀하고 그의 아들 솔로몬이 왕이 되더라. 이제 그런 말씀 보면 다윗이 나이 많아 늙음에 70년, 오늘날로 하면은 한 100세 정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그 당시 한 14살 정도 왕이 되었는데 어리다, 14살. 뭐 성경에는 나이가 나와 있지 않지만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라고 하는 사람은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가 한 14살 정도 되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부모의 입장에서 보면 자녀는 늘 어린입니다. 애기입니다. 70된 다윗이 14살 된 솔로몬 왕, 다윗이 왕노릇 40년 해보니까 이게 뭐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14살의 왕이 된 솔로몬이 앞으로 얼마나 힘들까를 생각을 하면서 오늘 주신 말씀이 <clears throat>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그래서 이 대장부라는 얘기는 너는 강하게 되고 남자가 되어라, 이제 그런 뜻입니다. 너는 강하게 되고 남자가 되어라. 쉽게 하면 남자답게 강하라, 담대하라, 이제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두려워하지 말라가 365번 나온다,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매일매일 오늘도 두려워하지 마, 내일도 두려워하지 마, 모레도 두려워하지 마, 매일매일 365일 우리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에 두려움이 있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두려움이 있으면 사업도 못하고 공부도 못하고 시험도 못 치고 사람도 못 만나고 교회도 못 와요. 마음에 두려움이 있으면 아멘도 못해요. 아멘도. 딴 사람이 뭐라고 그럴까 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뭐라고 그러든 말든, 예? 마음에 두려움이 있으면 그냥 자기 안에 갇혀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아들 솔로몬을 향하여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탈무드에 보게 되면은 사람을 알기 위해서 세 가지를 주면 알 수 있다. 이제 첫 번째는 돈을 주면 그 사람이 어떻게 쓰는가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고, 두 번째는 술을 마시게 하면 그 사람의 이제 술버릇이 나오게 된다고 그래요. 세 번째는 화나게 하면 이 분노를 어떻게 처리하느냐. 이 중에서도 이 세 번째 분노, 감정 관리, 다른 관리보다 이 감정 관리가 중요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기분에 죽고 기분에 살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기분 나쁘면 교회도 안 나오고 봉사도 안 하고 어디도 안 가요? 천국도 안 가는. 이것이 바로 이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제가 한 30살 전후로 해서 이제 부목사 생활을 했는데, 제가 이제 같이 있을 때 또 다른 부목사 한 분이 계셨어요. 그분은 좀 연세도 있으셔서 연세대학을 나오신 이제 그런 분입니다. 영어도 잘하고 아주 실력도 좋고 또 이탈리아 그 노래 원어로 그냥 쫙 이렇게 할 정도로 참 잘 갖춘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30살 정도 되었고 이분은 이제 한 40대 되었던 저보다 한 10살 이상 나이가 많은 이제 그런 분인데, 이 담임 목사님이 차를 타고 이렇게 오시면은 경호원처럼 막 따라가요. 막 따라가지고 문을 딱 열고 가방을 받고 옷을 딱 받아들고, 그때 이제 담임 목사실이 2층에 있었는데 2층에 딱 올라가서 그래요. 그리고 하루에도 뭐 7, 8번 올라가서 무슨 보고를 하는지 그냥 많은 보고를 하고, 어떤 때 내가 한 일도 자기가 막 보고를 하고 막 그래요. 참 뭐 보통 잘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앉아 있다가도 담임 목사하고 이렇게 이제 얼굴 보다가도 의자를 이렇게 놓고 뒤돌아 앉아요. 뒤돌아서 노골적으로 뒤돌아 앉고, 그 다음에 이제 담임 목사님 이제 설교하면 우리 부목사들은 저 뒤에서 앉아 있는데 그 뒤에서 영어 성경책을 막 읽어요. 이 앞에까지 막 들릴 정도로 영어 성경책을 막 읽고 그래요. 이게 이제 좋을 때는 너무 잘하는데 자기 기분에 안 맞으면 뭐 누구누구 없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됐게요? 쫓겨나고 잘렸어요. 잘렸어요. 그분은 이제 성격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목회도 못한 이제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기 감정을 잘 관리하지 못하면 모든 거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아무것도 이제 할 수 없게 됩니다. 우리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 손에 달려 있고 하나님께 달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역대상 29장 12절에 보게 되면은 부와 귀와 권세와 능력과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 제가 6가지를 얘기하는데 여러분들은 입도 못 떼고 있잖아요. 예? 예. 이 모든 귀한 것들이 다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 외에 두려워할 게 없어요. 사람 두려워할 것도 없고 세상 두려워할 것도 없고 아무것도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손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잘 믿으면 틀림없다. 대장부의 믿음으로 이 험한 세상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번동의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라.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라. 3절 4절 좀 긴데 어떡할까요? 그래도 한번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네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지금 읽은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이제 똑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와 율법. 이 이제 똑같은 다 하나님의 말씀인데 6번에 걸쳐서 똑같은 말로 비슷한 말로 이제 이 얘기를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이제 중언법 그렇게 얘기합니다. 같은 단어를 계속해서 연속해서 이제 말씀하는 것, 이건 이제 중언법이라 그러는데 이거는 성경에서 강조할 때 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다른 길이 없고 명령을 지켜야 된다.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다. 다른 길이 없다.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순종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형통의 은혜를 주시는데 이 형통의 사칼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되는 겁니다. 축복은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고 하나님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되면 다 망합니다. 이 교회가 모든 성도들이 원하는 대로 되면 교회는 다 박살이 나고 쪼개지고 먼지 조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원하는 대로 되는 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교회지, 사람들 각자가 원하는 대로 된다면 이것은 더 이상의 교회가 교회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이사야 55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은 높다고 그랬어요.
사람의 생각은 낮아요. 하나님의 생각은 높아요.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이 달라요. 내 뜻대로 되면 망하지만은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위치로 우리의 모든 것들이 올라갈 때에 이것이 바로 형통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입니다. 스테네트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강하고 건강한 가족들, 이제 좋은 가정에 이제 6가지 공통점을 볼 수 있는데, 첫째는 감사, 두 번째 헌신, 세 번째는 교통, 교통은 이제 소통, 네 번째는 함께 갖는 시간, 다섯 번째는 정신적 건강, 여섯 번째는 극복의 능력. 이 6가지가 있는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고 건강한 가정이다. 이 6가지 가운데 우리 가정에는 몇 가지가 있는가? 우리 가정에는 좀 이것이 좀 부족하다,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6가지를 골고루 잘 갖출 때 건강하고 균형 있는 이런 가정이 이제 될 수가 있는데, 이 6가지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 말씀 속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이 하나님 말씀 속에는 감사, 헌신, 교통, 함께 하는 시간, 정신적인 건강, 극복의 능력, 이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다양한 은혜와 갖가지 선물, 종합 선물 세트와 같은 없는 것이 없는 다양한 모든 축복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나의 축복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돼요. 절대적으로. 저희 아버님이 몇 년 전에 돌아가실 때 저에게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하셨어요. 이 얘기는 내가 한 20번 정도 했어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횡설수설 그냥 돌아가시기 전에 이런저런 그냥 말씀을 하실 때 저희 아버지 입에다가 제 귀를 대고 제가 여러 시간 동안 그냥 들었어요. 마지막 하시는 말씀이다. 마지막 하시는 음성이다 생각하고 계속해서 듣다가 졸다가 듣다가 졸다가, 근데 갑자기 저희 아버지께서 너는 왜 예만 하느냐, 딴 말이 그렇게도 없느냐. 그래서 제가 아버님 말씀이 너무 옳아서 예밖에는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그렇게 똑똑한 사람이 아닌데 그때는 똑똑한 말이 나왔어요. 놀라울 정도로. 지금 생각해도 야, 참 놀랍다. 아버지 말씀이 너무 옳기 때문에 제가 예 외에는 다른 말씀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 저희 아버지의 그 얼굴의 표정이 돌아가시기 하루 전인데 얼마나 그냥 활짝 천사의 얼굴이 됐어요. 마치 창세기 46장 30절에 그 야곱이 죽었던 아들로 생각했던 총리가 된 요셉을 만났을 때에 내가 이제 죽어도 좋도다. 창세기 46장 30절에 내가 이제 죽어도 좋도다. 이제 그런 표정의 얼굴을 제가 저희 아버님 얼굴에서 뵙게 되었어요. 제가 이렇게 생겼어도 김씨 집안의 종손입니다. 종손. 또 오남매의 장남으로. 그러니까 저희 아버님께서는 야, 내가 내 종손에게 또 장남에게 또 내 아들 목사에게 내가 마지막 유언한다. 이제 그런 심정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어제 생각해 보니까 저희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그러나 그것이 모든 것들이 전달되는 것은 아니었지만은, 그러나 저희 아버지 입장에서는 내가 마지막으로 종손과 내 아들 장남 그리고 목사에게 내가 유언한다. 그런 말씀으로 길게 얘기했을 때, 예, 아버님 말씀이 너무 옳아서 예밖에는 할 수 없습니다 했을 때 만족하게 천사의 얼굴 같은 그러한 모습을 제가 생각합니다. 느헤미야 8장 6절에 보게 되면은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멘 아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아멘 아멘으로 화답을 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는, 부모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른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부모님의 말씀이라면 예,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아멘 아멘 하면 하나님께서 다양하고 놀라운 복을 베풀어 주시는데, 부모님께 효도하고 또 여러분의 자녀들이 또 부모에게 효도하고, 지금까지도 여러분들이 잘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아멘 아멘으로 순종하고 충성하는 우리 본동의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공의를 행하라. 공의를 행하라. 이건 아까보다 더 길어요. 5절에서 9절까지인데 딴 얘기하지 말고 같이 읽으십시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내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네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이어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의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네 상에서 먹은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내가 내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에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바후림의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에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와서 나를 영접함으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를 무죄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아멘. <clears throat> 성경에 보게 되면은 이 사도 바울도 아주 기억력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순교하기 전에 그가 그를 도왔던 36명의 그 사람들을 다 성경에 이제 기록을 하고 이들을 기억하라, 도와주라 그러고, 그 다음에 후메내오와 알렉산더 같은 이런 사람들을 조심하라. 그들이 나에게 많은 해를 끼쳤느니라. 많은 해, 후메내오와 알렉산더와 같은 그런 사람들을 조심하라, 이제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제 오늘 이 다윗도 나이 70이 되고 하나님 앞에 부름받기 직전에 그의 모든 기억력을 동원했어요. 이 다윗도 보면 뒤끝이 장렬하는 사람입니다. 보통 사람이 아니고 마지막 죽으면서 14살 된 솔로몬 왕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세 사람 얘기를 해요. 그 중에 한 사람은 요압. 요압은 다윗의 누이 스루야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뭐 조카뻘 되는 사람인데, 이 요압은 뭐 대단한 사람인데 이 권력, 이 투쟁에 있어서 훌륭한 두 장군을 죽인 사람이에요. 그것이 다윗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아브넬과 아마사라고 하는 이 귀한 두 사람을 자기와 라이벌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피를 묻히고 죽게 되었어요. 그 다음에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은 다윗이 압살롬으로 인해서 도망을 갈 때 다윗을 막 저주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시므이는 사울파의 사람이에요. 전 정권의 사람이에요. 사울파의 다윗의 정권이 있을 때 많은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아, 이제 저 다윗이 아들 압살롬으로 인해서 도망가는구나 그러면서 막 저주하고 돌을 던지면서 침을 뱉으면서 먼지를 뿌리면서 저주한 사람이 바로 이제 시므이라고 하는 이 사울에 속해 있는 사람입니다. 아들에게 부탁하기를 요압과 그 시므이가 편안하게 스올, 지옥에 가지 못하도록 하라. 네? 고통 속에 지옥에 가도록 하라. 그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또 한 사람 바르실래의 아들들. 바르실래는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갈 때에 그를 잘 영접한 사람입니다. 그 당시에 다윗을 영접하면 죽을 수밖에 없어요. 순교를 각오하고 노인 바르실래, 85세나 된 바르실래가 다윗을 잘 영접했을 때에 다윗이 다시 환궁, 궁으로 돌아올 때에 바르실래에게 같이 돌아가자 했을 때 아닙니다. 이 늙은이가 돌아가면 피해만 됩니다. 그랬을 때 다윗이 그 아들들을 잘 보살펴주는. 그래서 솔로몬 왕에게 그 바르실래의 아들들을 내 상에서 왕과 함께 먹을 수 있도록 잘 보살펴주라. 두 사람에 대해서는 용서하지 말아라. 한 사람에 대해서는 왕자처럼 잘 대해주라 하는 이제 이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시장에서 이 한 상인이 자기가 그 돈을 잊어버렸다, 돈 주머니를 잊어버렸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찾아주면 반을 주겠다. 근데 한 청년이 찾아가지고 왔어요. 이 상인이 열어보면서 거기에 이제 1,000냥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욕심이 생겨가지고 여기에 3,000냥이 들어있었는데 2,000냥이 없어졌다고 막 야단을 합니다. 그 청년은 1,000냥밖에 없었다 그러고, 그 상인은 3,000냥이 들어있다 그러고, 시간이 없어서 그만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판결을 할 수 없어서 원님에게 갔는데, 원님이 어떻게 판결했냐면은, 저 상인은 3,000냥이 들었다 그러니까 그 주머니를 계속 찾으라. 그리고 그 1,000냥은 저 청년에게 주라. 그렇게 이제 판결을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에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는다. 욕심 부리면 다 가질 것 같지만 다 잃어버립니다. 이솝우화에 있는 것처럼 누구 배가 크냐 계속해서 숨 들이마시다가 배가 그냥 한순간에 빵 터지는 것처럼 한순간에 터져버리고 뚝이 터져버리고 한순간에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공의를 잘 행하고, 그 다음에는 어렵고 힘든 사람을 바르실래처럼 잘 도와주는, 아무런 조건 없이 잘 섬기고 도와주는 이런 삶을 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마태복음 25장에 보게 되면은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받은 사람 주님께서 주인이 얘기하기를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네게 많은 것을 맡기겠다. 마태복음 25장 21절과 23절, 5달란트 받은 사람, 2달란트 받은 사람에게 칭찬하는 말이 60자, 글자도 똑같아요. 똑같이 칭찬하십니다. 잘하였도다. 그리고 마태복음 25장 40절에 보게 되면 가난한 사람들에게 하지 않은 것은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다. 그러면서 40절에 있는 말씀은 너희들은 나에게 잘했다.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옥에 갇힌 사람, 나그네, 병든 사람 잘 돌봐줬다. 칭찬하고, 45절에는 그들에게 하지 않은 것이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다. 가난한 사람을 도와준 사람은 영생에, 그를 도와주지 않은 사람은 영벌에 넘치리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은 1심, 2심, 3심이 없어요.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겁니다. 잘했다 그러면 잘한 거예요. 악하다 그러면 악한 겁니다. 너는 나에게 했다 그러면 나에게 한 겁니다. 너는 나에게 도와주지 않았다 그러면 도와주지 않은 겁니다. 영생과 영벌, 한순간에 모든 것들이 다 끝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보시고 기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서 공의를 행하고 선행을 베풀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 세상에서 책임지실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도 책임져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번동가족 여러분, 벌써 10월이 된 거 알고 계시죠? 10월. 그리고 가을이 되었습니다. 쌀쌀합니다. 지금 뭐 에어컨 안 킬 정도로 그냥 딱 적합한 이런 온도고, 조금 지나면 이제 추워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 제가 이 동복 입은 거 아시죠? 예? 여러분, 뭔가 달라졌는데 모르겠다. 예? 이제 동복 까만 가운을 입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입니다. 세월 따라서 계절 따라서 안 갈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세상 속에서 첫째는 대장부가 되고 강하고 담대하게 살고, 두 번째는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고, 세 번째는 공의를 행하며 선을 행해서 다윗처럼 솔로몬처럼 잘 되는 명문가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